2026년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선보인 FB 시리즈는 중대형 버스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상용차의 미래 방향성을 다시 한번 확립했습니다. 특히 이번 2026년 형은 안전성, 승차감, 연비, 기술적인 완성도 면에서 전작과는 완전히 다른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외버스, 셔틀, 통근버스 등 다양한 용도에 최적화된 이 버스는 운수업계 종사자뿐 아니라 대중교통 이용자 모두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모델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현대 FB 시리즈는 전체적으로 더 날렵하고 세련된 인상을 주며 유선형 디자인과 함께 공기역학적 효율까지 고려된 외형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새로운 세대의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야간 시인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주간주행등 DRL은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한 V자 형상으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하게 드러냅니다. 프런트 그릴은 전작보다 크고 입체적으로 재설계되어 외부에서 바라볼 때 더욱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사이드 미러는 전자식 카메라 기반의 side view monitor 시스템으로 변경이 가능하며 이로 인해 공기 저항을 줄이는 동시에 사각지대도 효과적으로 보완했습니다. 측면 라인은 매끄럽고 심플하게 정돈되었고 차체 하단부의 라인이 차량 전체를 안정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후면부는 현대적인 감각의 수직형 LED rear 램프와 함께 대형 rear window가 적용되어 후방 시야를 넓히는 동시에 디자인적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리어 범퍼는 범퍼 내장형 리플렉터와 주차 센서가 함께 탑재되어 안전성과 편의성이 함께 향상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현대 FB 시리즈의 진정한 강점이 드러납니다. 먼저 승객 좌석은 고급 패브릭과 가죽 혼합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reclining 기능은 물론 통풍 및 heating 기능까지 선택 사양으로 적용 가능합니다. 좌석 간 간격도 넓어져 장거리 운행 시에도 승객의 피로도를 최소화합니다. 일부 모델에는 VIP 시트 옵션이 있어 개인용 모니터, 옵시포트, 무선 충전 패드까지 탑재할 수 있습니다. 천장 부분은 간접 조명이 적용된 LED mood light가 설치되어 야간에도 쾌적한 분위기를 유지하며 공조 시스템은 개별 송풍구와 자동 온도 조절 기능이 탑재되어 각 좌석에서 원하는 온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실내 소음 차단 기술도 크게 개선되어 고속 주행 중에도 조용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운전석은 현대 상용차의 최신 운전자 중심 레이아웃이 적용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대시보드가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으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차선 유지 보조, LKA, smart cruise control, SCC, 운전자 주의 경고, DAW 등 첨단 기술이 모두 탑재되어 상용차임에도 불구하고 안전성과 편의성이 극대화됐습니다.
엔진 성능도 인상적입니다. 2026 FB 시리즈는 디젤 엔진뿐만 아니라 CNG, 천연가스 모델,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라인업이 다양화되어 운영 효율성과 친환경성 두 마리 토끼를 잡았습니다. 디젤 모델은 최신 유로 6 규제를 충족하며 340마력급 엔진이 탑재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강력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정차 시 무소음 상태를 유지하며 도심 구간에서는 배출가스를 획기적으로 줄여 친환경 운행이 가능합니다. 변속기는 전자동 6단 또는 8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으며 전자식 기어 selector가 적용된 모델은 조작이 더욱 직관적이고 부드럽습니다. 서스펜션 시스템 또한 승차감을 향상시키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전륜 독립형 서스펜션과 후륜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요철 구간에서도 흔들림이 적고 장시간 운행 시 피로도가 크게 줄어듭니다. 현대는 2026 FB 시리즈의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좌석 수는 28석부터 45석까지 조절 가능하며 화장실 탑재형 모델, 회의 테이블 탑재형, 휠체어 승강장 모델 등 운행 목적에 따라 맞춤 설계가 가능합니다. 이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이동식 사무실 또는 VIP 이동수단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장점입니다. 가격은 구성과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의 경우 약 1억 9천만 원에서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사양이나 프리미엄 커스터마이징 모델은 2억 5천만 원 이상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경쟁 모델 대비 가격대는 다소 높은 편이지만 최신 안전 사양과 편의성, 브랜드 신뢰도, 유지 비용 등을 고려하면 높은 가성비를 지닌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6 현대 FB 시리즈는 상용차 시장에서 기술적 진보와 실용성, 안전성을 동시에 끌어올린 대표적인 모델입니다. 기존 상용버스의 틀을 넘어 프리미엄 셔틀, 공항 리무진, 기업 전용 버스 등 다양한 수요에 대응할 수 있는 만능형 차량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국내외 운수업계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앞으로 고속도로, 시외버스 터미널, 공항 셔틀 라인 등에서 이 차량을 점점 더 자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델이야말로 상용차의 미래를 제시하는 버스이며 사용자 중심의 설계, 환경을 고려한 powertrain, 그리고 현대자동차 특유의 정밀한 기술력이 결합된 완성형 이동 솔루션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